혼공 훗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Day 17 몇 강? 예, 그렇죠. 줄리엔 강 말고 17강. 17강입니다. 조동사 첫 번째 시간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우리 배웠던 거 그죠? 기억나니? 그죠? 명사 대신하는 것도 대명사 있었죠. 그죠? 머리를 주로 그렸고요. 비동사, 몸동작을 만들 수 있는 기본이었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동작, 그렇죠? 일반 동사 혹은 두동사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문장을 대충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가령 우리 전에 나는 먹는다 이런 거 있었죠. 그죠? 그래서 나는 먹는다. I eat 이런 거 가지고 기본적인 문장의 뼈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앞에다가 만약에 삼겹살을, 요 삼겹살을 생각할게요. 그래서 3번까지 만약에 그린다 라고 하면 I eat 삼겹살 이렇게 되겠죠. 즉 그림을 그릴 때 여러분들 1번, 2번 나가가지고 어떻게 3번 이렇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거, 그죠? 이런 식으로 1, 2, 3 이런 식으로 확장시켜 나가면, 키워가면 영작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I eat 삼겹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문장 옮겨 보니까 I eat 삼겹살이라는 거는 해석하면 나 먹어 삼겹살 이 말이죠. 그죠? 이건 뭐냐면 사실이에요. 나는 삼겹살을 먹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잖아요. 나 삼겹살 좋아하고 한 번씩 뭔가 좀 기력이 딸린다. 먹자 고기. 그래서 삼겹살을 먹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현재로 보통 쓰게 되면 우리는 보통 사실을 나타냅니다. 사실. 나 삼겹살 먹는 사람이야. 사실인데 어떻게 우리가 평생을 사실만 말하고 살 수 있겠어요? 물론 저같이 이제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사람도 있지만 <laughs> 자, 그런 사람도 있지만 여튼 사실만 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동작을 조금 뭔가 우리가 양념을 싹싹 쳐가지고 양념을 뿌려서, 그죠? 나 먹어야 돼. 먹을 수도 있어. 나 먹을 거야. 등등과 같이 약간 이 나 먹어에서 먹을 거야, 먹을 수 있어, 뭐 이런 식의 약간 양념을 덧붙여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잖아요. 사실만 말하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래서 이 동작을 도와줄 수 있는 양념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도와준다, 조수 역할을 해준다고 해서 오늘 배울 게 뭐다? 홀짜! 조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동사가 왜 필요한지 알겠죠? 사실만 말하고 우리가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말할 때 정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 먹을 수도 있어, 먹어야 돼, 이런 식의 양념을 붙이는 걸 조동사라고 해요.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조동사는 역시나 우리 부정할 때도 의미가 있는 것 앞에 썼잖아요. 조동사도 동사 앞에서 이런 양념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외울 필요는 따로 없어요. 그래서 비동사도 동사죠. 일반 동사도 동사죠. 동사 앞에다가 쓰여서 역시 돌직구 언어기 때문에 도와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처음으로 우리 배울 게 제일 쉬운 거 따라해보세요. Can, can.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혼자 쓰이지는 잘 않고요. 네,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런 양념을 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점프하다는 따라했어요. Jump, jump. 근데 can 붙여가지고 덩어리 졌어요. 이렇게 하나를 따라했어요. Can jump, can jump. Can을 길게 발음하지 말고 보통 이렇게 쓰일 때는 보통은 jump에다가 힘을 실어주면 돼요. Can jump, can jump. 네, 훨씬 더 강조가 되죠. 그럼 점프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양념을 뿌렸어요. 앞에 쓰여서 의미를 조금 더 붙여준 거야. Can jump, 점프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게 하나의 어떤 동작 덩어리가 됐으니까, 즉 2번처럼 됐으니까 이게 한 덩어리가 앞에 1번이 필요하죠. 그죠? He can jump. He can jump. 하면 그는 한 덩어리, 이게 1번이 되고 얘가 2번 되겠죠? 그는 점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an이 붙으니까 어때요? 좀 양념이 붙으니까 편하죠. 그죠? 아, 편합니다. 이게 바로 뭐다? 아, 그렇죠. 조동사를 써서 우리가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의미를 전달할 수 있죠. 그래서 점프할 수 있습니까? 했을 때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한번 상황을 들어 봤습니다. 자, 근데요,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조동사 다음에는요, 조동사가 우리 도와주는 거잖아요. 도와주는 거라서 여러분들 다른 거 안 해도 되도록 아주 쉽게 도와줄 거야. 아까 he can jump. 그는 점프할 수 있다는데 그러면 우리가 he가 3인칭 단수니까 s 붙이거나 혹은 과거로 하고 싶을 때는 jumped 이렇게 만들고 싶잖아요. 자, 근데 이 조동사가 붙으면 굳이 뒤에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얘가 이런 것까지 도와주는 거야. 쉽죠, 그죠? 되게 고마운 친구죠, 그죠? 뜻도 더해주고 뒤에 이런 거 붙이는 것도 외울 필요 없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맞는 거는 뭐다? He can jump. He can jump. 그래서 he can jump 이렇게 하거나 can이 때때로 큰에 가깝게 발음되게 돼요. He can jump. He can jump. 그래서 he can jump 딱 듣자마자 아, 그는 점프할 수 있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s라든지 ed 안 붙는 거를 이 동사의 원래 형태, 즉 여러분 단어장 넘겼을 때 있는 딱 현재형의 s나 es 안 붙은 거, 요런 게 바로 뭐다? 동사 원형이라고 합니다. 동사 원형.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는 이렇게 뭐 붙는 게 아닌 원래 형태가 온다고 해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이라는 용어를 오늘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동사 이제 부정을 하는 것도 쉽습니다. 조동사 부정하는 것도 우리 배웠던 것처럼 조동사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 문장 볼게요. I can eat 곱창. 그럼 나 곱창 먹을 수 있었는데 이 먹다라는 게 지금 제일 핵심이 되는 의미잖아요. 그죠? 그래서 역시나 얘 앞에다가 not 붙여주면 됩니다. not의 위치는 여기다. 자, 조동사는 여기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에, 즉 eat 앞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I cannot eat 곱창. 나 곱창 먹을 수 없어. 이렇게 되고 cannot보다는 사실은 요거 많이 씁니다. 따라해보세요. Can't. Can't. 그래서 이 발음 좀 주의하세요. Can't 아니고 can't. Can't. 그래서 I can't eat 곱창 하면 나 곱창 먹을 수 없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역시나 동사 앞에서 쓰면 되고요. 조동사 뒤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I cannot eat 곱창. I can't eat 곱창. 그래서 곱창 먹을 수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론도 배우고 읽으면서 딱 본능적으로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can't 같은 경우는 can은 이제 부정하면 cannot인데, 그렇죠? can't로 이제 can't 줄여 쓸 수 있는데 미국인들은 편하니까 줄여 쓴 게, 그래서 can't를 이제 더 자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여 쓰는 거 전에 말했어요. 줄여 쓰는 거를, 그죠? cannot을 줄여서 can't 만든 거니까 이걸 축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용어를 제가 이제 한번 다시 알려주는 거예요. 네, 알겠죠? 그래서 I cannot eat 곱창이나 I can't eat 곱창, 네, 같은 의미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의문문 만들기 역시 쉬워요. 조동사가 웬만한 거 해결합니다. 조동사가 어떻게? 그냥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can you가 바뀌어서 이렇게 됩니다. Can you eat 곱창? 너 곱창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조동사가 이런 역할을 합니다. 대신 다 해주는 거예요. 아주 힘든 거 다 해줍니다. 그럼 여기다 대고 답할 때도 can을 살리면 되고요. 이렇게 부정일 때는 cannot이니까 can't 쓰면 되죠. Can you eat 곱창 하면 긍정일 때 따라해보세요. Yes, I can.
부정이면 no, I can't. No, I can't. 나 못 먹어. 먹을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다 이제 응용이 됩니다. 그렇죠? 응용이 됩니다. 자, 퀴즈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나는 곱창을 먹을 수 있다. 네, 곱창이 위에 나왔던 게 계속 반복이 되는데 먹을 수 있다면, 그렇죠? 동작 앞에서 주어져야 됩니다. 부정을 하든 조동사의 위치든 동사 앞에서 쓰여야 돼요. 그래서 I can eat 곱창. I can eat 곱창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다섯 문제도 한번 여러분들 풀어보시고 성공! Good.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네, 뭐뭐 할 수 있는이라는 네, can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can이 동사랑 합쳐서 보통은 쓰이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배울 것은 따라해보세요. will, will, will이라는 조동사입니다. will이라는 거. 이거요. 나는 꼭 성공할 거야. 할 때 이 할 거야 라는 이 방금 제 표정 봤죠? 아주 의지가 담긴. 그래서 기본적으로 will 하게 되면 의지가 담겨 있어요. 나 꼭 할 거야. 성공할 거야. 약간 이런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나 오늘 꼭 치킨 먹을 거야. 정말 강렬해 보이죠? 이 정도 표정이면 여러분들 딱 나중에 보면 혼공쌤은 치킨을 진짜 먹고 있어요. 그럴 줄 알았다. 의지가 강렬하더니. 그래서 뭐 뭐 할 거야. 기 때문에 의지가 세잖아요. 그래서 이 일은 일어날 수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잖아요. 나 꼭 치킨 먹을 거야. 이러면 그날 아무래도 주문시킬 확률이 높겠죠? 자, 그래서 will 가지고 뭐뭐 할 거야 하니까 이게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미래 시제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무조건 외우지 말고 will 자체는 의지가 담겨있기 때문에 이 사람 꼭 치킨 먹겠군. 그래서 딱 보니까 한 시간 뒤에 치킨을 먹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보통 미래라고 우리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will을 미래다 이렇게 암기하지 마세요. 의지에 좀 기본 포인트를 두고 확장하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할 거다, 될 거다 등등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역시나 will 다음에 똑같아요. 동사 원형입니다. S 안 붙어요? ES 안 붙어요? 아, <laughs> 웃지 마라. <laughs> 부끄러워. 예, 실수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ed라든지 이런 거 변하지 않습니다. 붙거나. 볼게요. be동사는 보통 이다. will be 하게 되면 일 거다. 그죠? 일 것이다. 하면 I will be a singer 하게 되면 나 일 거야. 나 일 거야. 가수 이렇게 되죠. 그럼 나 가수일 거야. 이 말은 나 가수가 될 거야 이렇게 되죠. 그래서 I will be a singer 하게 되면 나 가수가 될 것이다. 따라해보세요. I will be a singer.
한 번 더. I will be a singer. 한 번 더. I will be a singer. 나 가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be. 이게 be라는 말이 있는 게 조금 여러분들 좀 특이해 보일까 봐. 이게 뭐야 싶을까 봐. 우리 be동사는 뭐가 있었냐면 현재형에 am 읽어봐요. is, 그쵸? are 세 가지가 있었고 과거는 그쵸? was, were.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있었어요. am, is, are, was, were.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얘 다섯 가지를 대표하는 이름이 바로 뭡니까? be동사예요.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걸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 이 형태의 동사 원형은 그냥 이거예요. 따라해보세요. be. 그냥 be예요. 그래서 조동사 뒤에 be동사 올 때는 이 can am, will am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be 쓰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am 쓰면 안 돼요. are 쓰면 안 돼요. is 쓰면 안 돼요. 읽어볼게요. I will be a singer. I will be a singer. 하면 나 가수가 될 거야. 될 것이다. You will be a doctor. You will be a doctor. 너 의사 될 거야. 그 다음에 she will be a teacher. 천천히 she will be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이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be동사는 조동사 다음에는 그냥 be라고 해줘야 돼요. 알겠죠? 그죠? 여기 뭐 am, is, are 쓰면 안 됩니다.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 자, 그다음 부정이죠. 그죠? 부정도 쉬워요. 역시나 어떻게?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동사 그냥 앞에다가 not 써주면 됩니다. Not 써주면. 그래서 아까 I will be a singer 하게 되면 나 가수가 될 거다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죠? be동사 앞에다가 이렇게 not 써주면 돼요. 읽어볼게요. I will not be a singer. 다시 I will not be a singer. 나 가수 안 될 거야. 나 가수 안 할 거야. 이런 건데 역시나 will not도 줄여 쓸 수 있어요. 조금 더 멋진 말로 하면 축약해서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축약해서. 그쵸? 축약. 줄여서 will not을 같이 해보세요. 시작. 담이었네. 훗. 자, 그래서 will not은 줄여서 따라해보세요. Won't. 발음 조금 어려요. Won't. 한국 사람 열에 아홉은 틀린다는 won't. 할 수 있어요. Won't. 야, 너도 할 수 있어. 다시 won't. 한 번 더 won't. 완벽해요. 그래서 I won't be a singer 하게 되면 나 가수 되지 않을 거야. I won't, won't. 이거 발음 주의하세요.
의문문 마찬가지입니다. can처럼 will 이게 앞에 나가면 돼요. 그래서 you will be a teacher. 너는 선생님이 될 것이다인데 둘이 또 자리 바꿔서 will you be a teacher? 한 번 더. Will you be a teacher? Teacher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T 할 때 윗니 아랫니 teacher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will you be a teacher? 했을 때 역시 will 하고 아까 won't, will not은 won't로 잘 쓰거든요. 그래서 긍정 대답은 따라해보세요. Yes, I will. 나 그럴 거야. 꼭 될 거야. 그 다음에 No, I won't. No, I won't. 한 번 더. No, I won't. 그래서 won't 이 발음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한국 사람 열의 아홉이 뭐야? 100명 중에 거의 한 90한 몇 명 이상이 다 잘못하고 있는 거니까 won't, won't, won't. 그래서 안 할 거야 할 때 no, I won't. 그리고 꼭 잘 살리세요. 자, 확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것. 나는 가수가 될 것이다. I will is or I will be. 동사의 원형이 조동사 다음에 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I will be a singer. 이렇게 되겠죠. 그죠? 나머지 문제도 다섯 개 풀어보세요. 성공! 굿자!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laughs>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ll not. 뭐뭐 안 할 거란 말이죠. 요거를 줄여서 우와! 축약 형태가 있었습니다. 그게 한 단어로 어떻게 될지 아까 제가 발음 연습 많이 했죠? 그 단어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조동사 가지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